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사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오십사 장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백오십사 장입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누셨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갑니다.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고난의 잔을 날 위해 다 마셨나이다. 나 항상 나의 십자가 감당케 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계속해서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부터 이십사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신약성경 팔십삼 면에 있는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부터 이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 그리고 모든 자녀들에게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비아돌로사, 로돌로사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비아돌로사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걸으셨던 이 브라이도리온에서부터 골고다까지 가셨던 바로 그 길을, 바로 모든 루트를 비아돌로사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만신창이가 되신 몸으로 자신의 최후의 자리였던 십자가를 지고 비아돌로사를 따라 골고다로 향하셨습니다. 주님은 이미 온갖 고난과 고통, 채찍질과 가시면류관을 쓰셔서 정신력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버틸 수도 없고 갈 수도 없었던 그 비아돌로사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몸무게보다도 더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걸으셨습니다. 물도 마시지 못하셨습니다. 먹지도 못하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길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몇 번이고 넘어지셨습니다. 넘어질 때마다 로마의 군인들은 어김없이 채찍질로 일어서라 계속 예수님의 채찍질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동안 군중들은 변함없이 주님을 조롱하고 침뱉으며 돌로 쳤습니다. 쉴 새 없이 쏟아지는 비난과 채찍, 결국은 주님은 골고다까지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군인들은 이십일 절 말씀처럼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질 것을 명령했습니다. 억지로 시켰습니다. 구레네 사람 루포는 얼마나, 구레네 사람 이 시몬은 얼마나 섬뜩했겠습니까? 여기저기 피가 묻어있는 십자가, 그리고 무거운 십자가, 무엇보다도 십자가를 지느라 너무나 다 지쳐있는 예수님의 얼굴. 비록 구레네 사람 시몬 때문에 십자가를 지시지는 않았으나 이미 당하신 고난과 아픔으로 주님은 제대로 걸을 수 없었습니다. 비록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지고 가셨, 가, 지고 따라갔지만 예수님은 그저 걷는 것조차도 힘들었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주님은 인생의 끝자리 골고다에 이르렀습니다. 골고다는 해골의 곳, 즉 십자가의 형벌을 집행했던 곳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골고다 앞에선 예수님께 몰약을 탄 포도주를 권했습니다. 잠시나마 십자가의 고통을 잊으라는 의미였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마취제 역할을 했던 몰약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에 동방박사 세 사람이 가져온 예물 가운데 있었던 그 몰약, 마치 주님의 앞날을 예견이나 하듯이 동방박사가 예물로 건넸던 몰약. 하지만 주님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오롯이 그 고통을 당할 것이라는 것이 주님의 뜻이었습니다. 고통을 피하지 않겠다는 것이 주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오늘 본 말씀 이십사 절 말씀처럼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로마의 병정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조롱하듯이 주의 옷을 제비 뽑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골고다로 가는 이 십자가의 길을 바라보면서 구레네 사람 시몬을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의 골고다, 그 십자가의 길을 걸을 때에 뺄 수 없는 사람이 바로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어찌 보면 주님의 십자가를 대신 져야 하는 사람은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아니었을까요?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 특히나 베드로가 대신 짊어지고 갔다면 얼마나 멋진 그림이 나왔지 않았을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주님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주님을 정말 사랑했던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바로 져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도 그냥 뜻밖에도 그저 시골에서 올라온 사람, 주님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졌습니다. 그것도 억지로 졌습니다. 정말 우연 같아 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들 가운데에 우리의 삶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내가 우연히 지금 살고 있는 남편과 아내를 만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우연히 내 자식들이 태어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우연히 내가 어찌하다 보니 로뎀교회에 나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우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예정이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진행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 안에서 하루하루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의 깊게 보고 계신다는 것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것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냥 우연, 운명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 말씀 가운데 가장 안타까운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의 입장에서 볼 때 정말 안타까운 단어 하나가 바로 이십일 절 말씀에 등장하는 억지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시몬은 자기가 원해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주님이 너무 힘들어 보여서 안쓰러워서 대신 지겠다고 나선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로마 병정들이 억지로 시켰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우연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시몬의 입장에서 볼 때 여러분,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억지로 졌던 십자가는 결국 시몬의 인생을 바꿔놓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시몬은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지고 가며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이렇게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모여서 조롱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지고 가시는 것을 그렇게도 기뻐하며 이렇게 돌로 내리칠까? 결국 여기서부터 시작된 이 의문은 그 답을 찾고 난 뒤 예수 그리스도가 갈보리 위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을 본 뒤 그의 가정이 믿음의 가문으로 변하는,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는 가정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몬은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갖는, 우연히 십자가를 지고 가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몬을 이야기할 때 그냥 시몬이라고 이야기하면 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이야기하면 되는데 굳이 그 자녀들의 이름 알렉산더와 루포까지 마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뿐만 아니라 로마서 십육 장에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루포의 어머니가 곧 나의 어머니다 라고 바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루포의 어머니가 누구입니까? 맞습니다. 결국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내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것이 다 우연의 일일까요? 아닙니다. 억지로 십자가를 졌지만 결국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였고 시몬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이며 예정이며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에 따라 역사를 이끌어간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허락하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신 주의 말씀에 첫 번째 경험자가 되었던 것이 바로 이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비아돌로사로 걸으신 주님, 골고다로 향하신 주님의 뒤를 따르며 대신 십자가를 지고 갔던 구레네 사람 시몬을 우리는 만났습니다. 우리는 시몬을 통해서 평범한 하루, 예기치 못한 만남, 심지어 억지로 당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하나님의 역사, 섭리, 하나님의 축복이 있음을 여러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한순간 한순간 그 속에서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습니다. 모든 나의 삶을 살 동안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 죄송하지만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일을 하셔야 합니다. 억지로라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일을 감당하셔야 합니다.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합니다. 어느 누가 교회 일, 하나님의 일, 고난의 길을 걷기를 원하겠습니까? 모두가 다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 하죠. 내 마음속에 예수님 믿고 있는 것 주님이 아시잖아요 하면서 그저 주일날, 아니 내가 시간 될 때 와서 그냥 예배 드리고 시간 없으면 예배 안 드리고, 여러분 어느 누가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주의 몸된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억지로라도 일부러라도 사명을 감당한다면 주님은 시몬의 가정, 그 가정에 믿음의 가문으로 이루시고 하나님의 축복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 역시도 이런 놀라운 축복, 놀라운 역사로 함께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할 수 없는 복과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편하면 편할수록 은혜는 떨어집니다. 오히려 열심을 다하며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사명을 다할 때 바로 거기에 생명이 있고 은혜가 넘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선데이 크리스천, 주일만 겨우 예배 나오는 이름뿐인 성도, 그저 내가 시간이 날 때만 나오는 성도, 여러분 그런 성도에서 이제는 탈바꿈하시기 바랍니다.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사명을 다할 때 거기에 더 큰 은혜가 있음을 믿고 오늘도 나에게 허락하신 십자가를 지고 걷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두 가지를 먼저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 속에 내가 있음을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십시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시몬처럼 나에게 허락하신 그 사명의 십자가를 지고 걸어 하나님의 복을 얻는 우리 가정, 나 자신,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선 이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내게 허락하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